설아는 드디어 자신에게 덧씌워진 표절 누명을 확인하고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일이 정인의 음모라는 것을 간파하고 있었지만 그 증거를 잡기 위해 더는 물러설 수 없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저작권법 위반 혐의로 경찰서 출석 요구서까지 받게 된 설아는 자신이 함정에 빠졌다는 것을 느끼며 복수의 칼날을 다시 세웠습니다. 정인이 나를 끝장내려고 한다면 나도 그를 무너뜨릴 방법을 찾아야 해. 설아는 그렇게 다짐하며 정인을 직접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정인을 찾아간 설아는 그와 마주 앉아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정인 씨, 이젠 다 알아요. 당신이 내게 표절 누명을 씌웠다는 거요. 이 일에 대한 증거는 찾고 있으니 내가 당신을 무고죄로 고소할 거예요. 정인은 설아의 결의에 흔들리지 않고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고소? 그래, 한번 해봐요. 하지만 그게 그렇게 쉬울 것 같아요? 이 바닥에서 권력 있는 사람의 말을 믿을까? 아니면 당신 같은 신인 작가의 말을 믿을까? 내가 당신에게 얼마나 많은 증거를 덮어씌웠는지 알아요. 설아는 그 말에도 굴하지 않고 단호하게 맞섰습니다. 증거가 있다면 내가 찾아내겠어요. 그리고 당신이 감히 내 인생을 망치려는 모든 시도를 무너뜨릴 거예요. 그러나 정인은 느긋한 표정으로 협상을 제안했습니다. 설아 씨, 왜 이렇게 힘들게 싸우려 해요? 내가 표절 논란을 없애줄 수도 있어요. 단, 나와 조건을 하나 협상해야 해요. 설아는 그의 제안에 당황했지만 무슨 속셈인지 알기 위해 질문했습니다. 어떤 조건이죠? 정인은 미소를 지으며 차분히 말했습니다. 포커페이스 드라마에서 빠져요. 그리고 당신은 내게 다시는 복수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보장을 해줘요. 그러면 내가 당신을 돕겠어요. 설아는 이 말에 잠시 생각했지만 그 조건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당신이 저지른 악행들을 덮어주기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하라니 그럴 순 없어요. 난 당신을 끝까지 무너뜨릴 거예요. 정인은 설아의 단호한 태도에 비웃으며 말을 던졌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당신은 더 큰 일을 겪게 될 거예요. 내가 당신을 가만둘 것 같아요. 한편 우진은 표절 논란으로 은둔 중인 설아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자신이 표절 사건에 휘말려 설아를 배신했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 죄책감에 몸부림치고 있었습니다. 우진은 설아에게 다가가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설아 씨, 미안해요. 나 때문에 당신이 이렇게 된 것 같아서 견딜 수가 없어요. 제발 나를 놓아주세요. 내가 어떻게든 설아 씨를 돕고 싶어요. 그러나 설아는 단호했습니다. 우진 씨, 이건 당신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정인을 상대로 벌이는 싸움이에요. 당신이 나를 놓아달라고 해도 난 여기서 물러설 수 없어요. 우진은 설아의 단호함에 상처를 받았지만 그 말에 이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다만 설아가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설아 씨, 난 당신이 더는 다치지 않았으면 해요. 이 싸움에서 이겨야 하지만 그 끝에서 당신도 다치지 않길 바라요.
설아가 정인과의 싸움을 계속 준비하는 동안 현우는 가짜 원작자를 설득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는 그가 설아를 배신했음을 깨닫게 하고 진실을 고백하도록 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현우는 가짜 원작자를 만나 진심 어린 말로 그를 설득했습니다. 이 일은 더 이상 장난이 아니에요. 당신도 알다시피 정인은 설아 씨를 끝장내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진실을 고백하고 설아 씨를 돕는 게 당신이 해야 할 일이에요. 가짜 원작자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는 정인의 회유와 압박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지만 현우의 설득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이게 잘못된 일이라는 걸 알아요. 하지만 내가 지금 진실을 말하면 모든 게 끝날지도 몰라요. 현우는 그를 진심으로 설득하며 말했습니다. 정인 씨와 손잡는 게 당신을 지켜줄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그가 당신을 지킬 이유는 없어요. 진실을 말하면 적어도 양심에 거짓말하지 않게 될 거예요. 정인은 설아의 표절 논란을 해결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치밀하게 설아를 몰아붙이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설아가 고립되어 있는 동안 더 많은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설아를 끝장낼 시간이야. 내가 그녀를 무너뜨리면 더는 복수 따윈 할 수 없을 거야. 그는 주련에게 명령했습니다. 박진경 작가의 입장은 들어볼 필요 없어. 우리 회사 입장은 이미 정해졌어. 그녀를 작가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고 이 모든 표절 문제를 마무리 지을 거야. 주련은 잠시 망설였지만 어머니의 강한 의지에 따라 그 명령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엄마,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걸까? 설아도 그저 작가로서 꿈을 꾸는 사람일 뿐인데. 정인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꿈을 꾸는 건 좋지만 그 꿈이 우리를 해치게 놔둘 순 없어. 그녀가 시작한 싸움이니 끝도 그녀가 맞아야 해. 설아는 정인의 음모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려는 의지를 다졌으며 정인은 그녀를 무너뜨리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려 합니다. 진실과 거짓, 복수와 용서가 얽히며 두 사람의 갈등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이르게 됩니다.